제가 궁금한 걸 한 가지 여쭤보고 갈게요.
네네네.
제가 뭐 이런 걸 처음 해봐서 만약에 이제 일 처리를 어디까지 해주시면 제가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전혀 몰라요.
네네. 오늘 접수를 하면은 그때쯤에 아마 허가증이 나왔다.
허가증이 나왔다.
네. 허가증 한번 찾아주세요. 시청 1층 그 민원실 있어요.
아, 2층 민원실요?
네네네. 순서가 이거예요. 이 허가증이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여기서 이전 등록하고 뭐 다 할 거예요.
네.
그래서.
네.
자, 여러분 오늘은 부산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부산이요?
자, 네. 아, 부산은 오늘 좀 사연이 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그 회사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1톤 용달을 이제 해보시려고 하는데 시간이 안 되셔서 차도 사진으로만 보시고 계약을 하셨습니다. 어차피 저희가 접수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약속을 잡고 부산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본 정식 계약서를 작성하고 그리고 그걸 가지고선 시청 가서 접수를 할 거예요. 접수하는 것까지 여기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올라오는 길에 전라도 광주에서 일정이 딱 그렇게 됐는데 3.5톤 냉동탑 이거 판매하신다고 올라오는 김에 같이 견적까지 한번 보여드리고 그러고 올라오겠습니다.
시간이 7시 12분이네요. 우리 너무 새벽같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항상.
야, 새벽이라니 7시면은 야, 형 맨날 7시 나와.
네?
개소리 개소리 집어쳐! 5시에 출발하려고 했는데 손님 시간이 도저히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늦춰진 거야. 다행인 줄 알아. 조심히 다녀오겠습니다.
출발!
자, 여러분, 자, 7시에 출발했는데 12시가 다 돼갑니다. 안산에서 부산까지 한 5시간 걸리네요. 전혀 힘들지 않습니다.
그쵸. 안 힘드시겠죠?
왜? 왜 힘들어?
네?
됐고, 됐어. 야,
응.
맨날 이렇게 출장 와서, 그 현지 뭐도 안 사주고 그냥 맨날 바로 올라왔잖아.
응. 네!
오늘은 부산 하면 유명한 게 뭐야?
네! 돼지국밥!
그래, 부산에서 돼지국밥 형이 꼭 사줄게, 오늘은.
아, 진짜요?
오늘 일정이 바쁘긴 한데, 아까 뭐라고 했어?
네.
자, 부산에서 요거,
정식 계약하고 뭐 정식 계약 한 거 가지고 창원 가서 접수해드리고 그다음에 또 전라도 광주 가서 3.5톤 냉동도 보고 와야 된다고 했잖아.
일정은 좀 빠듯하지만 꼭 먹여줄게, 돼지국밥.
네, 알겠습니다.
대신에 집에를 11시에 보내줄게.
뭔 개소리야! 컷!
차량이랑 넘버랑 토탈 합쳐서
네.
점심 먹고 바로 움직일 거예요. 혹시 여기 소개시켜 주실 만한 돼지국밥집 어디 없을까요?
예. 이 동네는 없습니다.
디젤트럭.
제가 궁금한 걸 한 가지 여쭤보고 갈게요.
네네네.
제가 뭐 이런 걸 처음 해봐서 만약에 이제 일 처리를 어디까지 해주시면 제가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해야 하는지 전혀 몰라요.
네네. 자, 일단은 어떻게 할 거냐면은 노란 남바 바꿔놓고 지금은 저기 대구 남바로 돼 있으니까 경남 남바로 바뀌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럼 남바를 달아놓고 저희가 차를 내려 보내드릴 겁니다. 요 전에
네. 네.
저희 오늘 접수를 하면은 대략 한 3월 16일 정도에, 예, 그때쯤에 아마 허가증이 나왔다.
3월 16일 경. 예. 허가증이 나왔다.
예, 창원시청에서 아마 문자, 카톡, 전화든 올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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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허가증 한번 찾아주세요.
제가 시청 가가지고요.
네네네.
시청 어디로 가면 됩니까?
시청 그 1층 그 민원실 있어요.
아, 2층 민원실요.
네네네네.
예.
가서, 네.
민원실 가서 허가증을 찾아오면 되네요.
네, 찾아서 갖고 계세요, 그냥.
네. 아, 제가 갖고 있으면 되고, 가지고 있는다.
네, 갖고 계시고. 허가증 찾을 때는 인지가만 2만 몇천 원 들어갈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꼭 납부하시고 찾으시면 되고.
인지돼가지고, 예.
순서가 이거예요. 이 허가증이 나오면 그 다음부터는 저희가 여기서 이전 등록하고 뭐 다 할 거예요.
네.
그래서 노란 남바 달린 상태에서 저희가 탁송해서 보내드리면 여기 안에는 자동차 등록증이 있습니다.
네. 네. 아, 탁송차 안에 등록증이 있네요.
네, 선생님 명의로 된 등록증이 있어요.
예. 네. 네.
그럼 이 등록증이랑 이 허가증이랑, 네, 그리고 신분증을 가지고서는, 네, 창원의 세무서로 가시는 거예요.
등록증하고 허가증, 신분증, 예. 창원세무서 가가지고 사업자를 내겠네요.
네, 그렇죠.
예, 사업자. 네.
그 사업자도 저희한테 보내주셔야 돼요.
아, 그렇죠.
그래야
그렇죠. 아니, 뭐, 협회 가입 이런 건 다 지금 하시는 거죠.
저희가 다 할 거예요.
예, 예, 예.
네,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요거 제가 해야 될 거는 한 번 더 확인할게요.
네.
제가 한번 움직일 거는 요 시청 가는 거밖에 없네요.
네, 중간에 한번 가실 거는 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그리고 중간이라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네, 설명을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예, 고생 좀 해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예, 예.
네. 여러분, 여기서 정식 계약 마쳤고요. 자, 이제 창원 시청으로 가서 바로 접수를 해드릴 겁니다. 이거는 통으로 사시는 거기 때문에 차를 다른 뭐 절차 필요 없고, 창원 시청으로 고고!